말씀 우리 잠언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아굴이 지혜자로서 그가 깨달은 것을 그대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굴은 오늘 본문의 저자인 아굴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 지혜자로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유하여 주신 그 공유적 속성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굴은 그가 이 세상을 보아 이 세상이 어떠한 죄가 있고 그 죄 가운데에서 지혜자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아굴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어, 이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지나간 곳은 그 자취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배가 지나간 그 물길도 보게 되면 자취가 있다. 어, 이 말은 당연히 사람이 지나간 곳에는, 동물이 지나간 곳에는 죄에 따른 그 결과가 항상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 절에서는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다. 그래서 음녀라는 것은 당연히 죄인의 대표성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 남자와 음녀와의 관계 가운데에서 당연히 죄가 있지 않겠느냐. 당연히 죄가 있지 않겠느냐. 당연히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밥을 먹고 당연히 입을 씻는 것처럼 당연히 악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죄인의 대표적인 속성이 무엇입니까? 아굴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너무나 기이한, 기이한 현상이 무엇이냐 하면 죄인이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마치 이러하다라고 아굴이 증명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음녀는, 즉 죄인은 죄를 짓고서는 죄의 습성에 빠져 영적인 판단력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을 서슴없이 행하고도 그 악행에 대해서는 뉘우침이 없고 회개가 없는 상태, 다시 말해서 도덕성과 죄의식이 없는 상태. 이것을 세상에서는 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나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 청교도 신학자 캠브리지 윌리엄 티, 어, 퍼킨스는 어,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무지함과 의심. 무지한 것도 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지란 하나님을 당연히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연 계시를 보아도, 아굴이 자연적 현상을 보고도 아, 죄가 있음을 깨달았던 것처럼 그 죄 가운데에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그가 깨달은 것처럼 이 세상에서도 당연히 자연 현상을 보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지하다라는 것은 죄다라고 증명하고 있고요. 의심이 많은 것 또한 죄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심이란 당연히 진리를 깨달아가기 위하여서 질문을 하는 것은 옳은 것입니다. 그러나 의심하기 위하여서, 부정하기 위하여서 의심하는 것은 어, 죄와 다름이 없다. 하나님을 부정하기 위하여서 의심부터 하는 것은 어, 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 죄에 대해서 정확히 뭐 어떠한 죄를 아굴이 말하고 있을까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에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첫 번째, 아굴이 말하고 있는 죄는 무책임함, 무책임한 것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책임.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종이 임금이 되었다. 그러니까 임금은 누구나 우리 민주자, 민주주의에서는 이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 당시에 말하고 있는 이 문장에 이 아굴이 말하고자 하는 이 문법에서 어, 사회적 배경, 어, 전통에 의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종이 임금이 되었다라는 것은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 그러니까 종은 종의 책임이 있고 왕은 임금은 임금으로서의 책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종이 해야 될 일들을 저버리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아니하고 분수를 뛰어넘어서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것, 내가 임금처럼 행하려고 하는 것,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금 또한 임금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아니하고 놀기만 한다면 이러한 무책임한 것은 사회의 기본 체계를 파괴하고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다. 이것, 이것 또한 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종이 임금이 되려고만 하는 일들이 계속 발생되어진다면, <clears throat> 그러한 사례가 생긴다면 누구나 다 마땅히 해야 될 의무를 감당하지 않고 어, 나도 서로 나도 임금이 되고 싶고 서로 임금이 되고 싶어 하는 그 마음으로 모든 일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반응한다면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과 같다. 다시 말해서 정당한 노동의 대가 없이 얻으려고만 하는 것. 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 열심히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사람은 불공평함을 느끼게 되어짐으로 사회와 집단에 큰 피해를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책임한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저희들이 알아야 합니다. 다시 저희 교회에 적용을 해본다면 성도로서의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부모로서의 의무와 책임이 있고요. 남편과 아내로서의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의 책임이 있고요. 교회는 교회로서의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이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는 아버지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아버지로서의 뿌듯함과 책임을 다했을 때 찾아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어머니의 역할을 잘 감당했을 때 자녀를 잘 양육을 하고 남편을 돕는 배필로서 가정을 온전히 잘 세워나가는 것. 잠언에서는 이러한 여인을 성은 유씨요, 네, 이름은 덕한이다. 유덕한 여인이라고 상징하고 있습니다. 준비된 신부로서, 주님을 맞이하고자 하는 준비된 신부로서 그 신랑을 더욱더 신랑답게 여기며 존귀 여겼을 때 신부는 신부의 가치가 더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의무와 책임을 잘 감당함으로 지혜로운 자가 되시는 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윤리적 질서 파괴, 붕괴에 대해서 아굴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자, 미움받는 여자란 음녀를 뜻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음녀란 음행을 일삼는 여자, 다시 말해서 죄인을 또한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음행하는 여자가 어떠한 대가 없이 정상적으로 자신의 죄를 숨기고 시집을 간다면 이것은 건전한 윤리적 질서를 파괴하는 것과 같다라는 그런 상징적 의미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종이 여주인을 몰아내고 그 자리를 차지함으로써 부부간의 윤리 상하간의 건전한 관계를 깨는 것, 이것은 동시에 세상을 혼란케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저희들은 건전하고 윤리적인 법을 지키기 위해서도 국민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법을 개정하여서 나한테 편안한 것, 나의 죄를 옹호하기 위한 법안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투표하지 마시고 표를 주지 마시고 성경적으로 그리고 세상적으로 세상, 세상에서도 건전하고 윤리적인 것에 그 옳은 것에 판단을 하시고 투표를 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를 투표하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적이고 올바른 것에 투표해야 될 그 권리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지금 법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게 되면 나에게 좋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우리 자손들에게, 모두에게 안 좋은 법 개정이, 부정적인 법 개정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아굴이 이 세상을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이러한 죄인들이 너무나도 허다하게 많, 많았다라는 것을 그 당시에도 보아 깨달아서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이며 기이한 것이며 죄의 형상, 죄를 짓고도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이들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다라는 그러한 아굴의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로서, 교회로서, 지혜자로서 우리가 이 세상을 부끄럽게 해야 될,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어떠한 자세로, 지혜자의 자세로 살아가 할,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지혜자가 가져야 될 자세는 부지런하고 성실한 자세로 이 세상에서 맡겨진 의무와 책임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자, 개미는 너무나도 연약한 보잘것없는 존재이죠. <clears throat> 힘이 없습니다. 손으로 눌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 그 개미와 같은 연약한 존재를 우리 크리스찬이다라고 아굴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보자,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지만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개미가 여름 내내 겨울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 양식을 저장을 하고 열심히 부지런히 일을 하는 것, 이렇게 지혜로운 자들은 항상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근면함으로 이 세상의 죄인들에게 영향을 끼쳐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근면한 자세를 가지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에서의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동시에 세상에서는 세상으로, 세상에서의 사회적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될 자리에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이고요. 여러분 또한 세상의 사회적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낼 때 <clears throat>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근면 성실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동료가 잔머리를 굴려서 <clears throat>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고 걸리지 않고 잘 빠져나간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위에서 봤을 때는 다 보고 있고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아직 걸리지 않은 것뿐이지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것뿐이지 옆 사람이 그렇게 해서 잘 사는 것 같지만 그것을 저들이 보고 따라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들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서 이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성실하게 감당하십시오. 첫 번째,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네. 늦지 않는 것. 두 번째, 맡겨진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가지고 끝까지 성실히 감당해야 됩니다. 세 번째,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 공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옛날 얘기지만 군대 있을 때 저는 이제 이렇게 성실하게 하는 그러한 어, 맡겨진 것을 성실하게 하는 그러한 제 타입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계급도 이제 낮, 낮았기 때문에 저 바로 윗선배 이 주, 이 주 빠른 선배는요, 쓰레기 버리고 와라 하면은 한 십 분, 이십 분 걸려요. 저는 일 분 만에 갔다 오는데, 그럼 뭐 하고 오는가? 담배 한 대 피고 조금이라도 일 덜 하려고 늦게 오고. 예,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다 알죠. 그러면은 어, 그 바로 이 주 윗선배는 저를 공격을 합니다. 너 때문에 그렇다고. 너 때문에. 열심히 해도 욕먹는 것이 이 세상의 순리입니다. 욕 먹습니다. 예, 욕 먹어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그 공동체를 위하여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속해 있는 그 집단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another level로 이 세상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해내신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준비된 자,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약한 종류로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자, 약한 종류 개미 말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동물의 종류는 사반입니다. 사반. 사반이 무엇이냐면 어, 너구리의 일종이에요. 네, 저희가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어, 아프리카나 우리 중동 지역에 가면 사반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풀숲이 있는 곳에 사는 곳이 아니라 바위가 많다 보니까 바위에서 숨어 지내는 그런 너구리 일종 사반입니다. 이 사반은 강한 짐승들로부터 침입을 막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풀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바위 틈에 집을 짓는다. 외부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사반은 아주 영리한 동물이고요. 그리고 덩치는 작지만 아주 연약하지만 절대 물러섬이 없는 그런 동물이기도 합니다. 제가 사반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덩치가 큰, 압도적으로 큰 개코 원숭이에도, 원숭이에게도 절대 밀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개코 원숭이의 기선을 제압하여서 대범하게 방어한다고 합니다. 그러한 대범함으로 지혜로 준비되어져 있는 그러한 사반이죠. 사자나 늑대 같은 맹수들에게도 잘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잘 피해 다니기도 하고요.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덩치는 작지만 연약하지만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준비된, 준비된 자, 영성과 실력이 준비되어져 있는 자, 그러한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교회가 작고 내가 연약하고 크리스찬이 마치 연약한 자인 것처럼 보이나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존재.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성과 실력으로 준비된 자. 그러한 지혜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적으로는요, 교회적으로는 교회 행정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재정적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재정적으로 어, 교회가 어느 곳에 이 지출이 되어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떠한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 사역 가운데서 재정은 어떻게 준비되어지고 있는지까지도 교회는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성도로서는 성경 공부와 제자훈련과 기도훈련과 영적인 훈련으로서 준비되어져 있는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외부에서의 비성경적인 비난과 공격에도 우리 교회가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그 중요한 그 자리에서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신앙을 지키겠노라고 대범하게 단호하게 결단을 내리고 실행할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 세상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주인의식, 책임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사람들은 누가 일을 시키면은 열심히 일하는 채 하다가 감독자, 감시자가 없으면 게으름을 피우는 경우가 허다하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위에 높은 직급이 있는 매니저가 있으면 열심히 하고, 매니저가 없으면 네, 농땡이 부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십칠 절에서는 메뚜기를 비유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메뚜기는 어, 놀면서 게으르면서 일을 하지 않는, 예, 기타만 치는 그러한 배짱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말하는 메뚜기는 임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 떼를 지어서 열심히 일을 하는 메뚜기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감시하는 임금이나 매니저가 있건 없건 떼를 지었다. 질서 정연하게 주인의식을 가지고 책임의식을 가지고 정직하게, 네, another level과 또 integrity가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질서와 규율을 따라서 질서 있게 스스로 해결해 나아가는 것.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주인의식과 책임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담임 목사가 당연히 항상 있어야지만 없을 때에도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책임의식을 가지고, 네, 책임의식을 가지고 성도를 환영할 때에도 책임의식을 가지고 환영하는 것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교회에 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가 하겠지가 아니라, 예, 책임의식을 내가, 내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오늘도 잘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잘 환영해 주시고, 교회에 어디 쓰레기가 있고 아, 눈에 띄는 것이 있다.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김 목사가 알아서 하겠지. 네, 저도 알아서 할 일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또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메뚜기처럼, 여기서 말하는 메뚜기 배짱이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주인의식과 책임의식을 가지고 어, 교회를 내 몸과 같이, 그리고 이 교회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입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교회를 위한다는 것은 즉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레기를 줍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하는 것도, 식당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어, 어, 하찮은 일까지 내가 해야 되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책임의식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교회가 성장할 때 교회는 질서 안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하게 되어짐으로 교회가 안, 평화와 안녕이 있습니다. 아주 안전하죠. 네. 가정에서 남, 어, 부부가 남편과 아내가 가정에서 화목한 관계를 잘 이루어 나아가고 주인의식과 책임의식을 가지고 자녀들을 잘 양육을 했을 때 가정이 평화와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예, 부부가 매일 싸우고 그리고 책임의식을 다하지 않는다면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들은 그것을 보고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엄마는 딸에게 질문합니다. 엄마는 아빠 사랑해? 아빠 어떻게 만났어? 에이그, 내가 못 살아. 저 사람만 만나지 않았어도 내가 아주 잘 나갔을 텐데. 하여튼 니네 아빠는 넌 닮지 말아라. 너희 아빠 같은 사람 절대 만나지 말아라. 나처럼 된다. 이 딸이 뒤돌아서서 커서는 나 절대로 아빠 같은 사람 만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결혼할 때에는 아빠 같은 사람 남편을 또 만나게 되죠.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됩니다. 어떻게 깰 수 있겠습니까? 성경적으로 우리가 의무와 책임을 잘 감당했을 때에, 주인의식을 가지고 책임을 다했을 때의 가정이 성경적으로 잘 자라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십시오. 네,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시고, 네, 서로 허그하는 모습도 우리 자녀에게 보여주시고, 네, 서로 가정이 화목하게 네, 또 책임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시고 했을 때 가정은 성경적으로 아주 안전하게 잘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좀 길어졌지만 마지막 네 번째는 절대로 물러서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사자는 적과 싸울 때 혹시라도 질지언정 절대 물러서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끝까지 싸우는 그런 담대함이 있죠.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자와 같은 그런 심장을 가지고 담대하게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그 모든 것을 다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지키시고요, 믿음을 지키십시오.
우리 교회에서 하고자 하는 모든 사역에 대해서도 설정되어진 목표와 방향, 그 사명을 끝까지 지켜내십시오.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우리 성도를 누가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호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미 한 몸이 되었고 교회 한 몸이 되어진 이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서 우리 모두가 함께 성화를 이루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저 사람 내버리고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만 성화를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편협된 생각 버리시고요, 우리가 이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며 사명을 잘 감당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